십일조가 무엇인가에 대하여 성경을 중심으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신앙의 토대와 고백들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십일조에 대한 그릇된 적용과 해석은 십일조에 대한 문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전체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생겨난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리스도인들은 이단과 사이비를 가까이 하지 않습니까? 이유는 단 한 가지뿐입니다. 이들은 성경의 해석과 적용이 우리와 다르기 때문이 아닙니까? 갈라디아서 1장 6절에서 10절은 누구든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가 있다면 저주를 받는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엄중하고 중요한 일이기에 이어진 말씀에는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는다고 다시 덧붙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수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유독 다른 종교들은 다 거짓이고 구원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쟁이들은 다 독선적이고 배타적인 사람들이라고 욕을 합니다. 하지만 기독교인들은 그런 욕을 먹는 정도가 아니라 생명을 요구하는 위협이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종교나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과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교회 밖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 몰래 들어와 교인들을 미혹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도 사도들이 왕성하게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세워가는 초대교회 때부터 꽤 많은 사람들이 거짓 복음에 미혹되어 그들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갈라디아에서 말하는 다른 복음이 무엇일까요? 갈라디아서 2장 11절에서 14절까지의 내용을 간추해 보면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그리스도인들도 예없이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성경을 통하여 증거하고 가르쳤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야고보 사도와 그를 따르는 제자들까지도 이들의 미혹에 넘어가 함께 동조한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쟁점이 된 율법은 할례 문제였습니다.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었고 이방인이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이 있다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누가 여러분에게 율법대로 할례를 행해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또한 누가 여러분에게 율법대로 안식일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면 여러분들은 아마 이단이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대로 십일조를 해야 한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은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저는 먼저 결론부터 강하게 말씀드립니다. 십일조를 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이나 할례를 행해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한다면 이는 동일한 말이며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라고 냉정하고 담대하게 말을 합니다. 성경 구절 중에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가장 매력 있게 미혹하는 말씀이 있다면 말라기서 3장 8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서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오늘날 많은 교회 강단에서 이 본문을 통해 십일조의 비밀, 십일조의 신비, 십일조의 복 등의 설교를 하기도 하고 십일조를 하여 복을 받는 체험을 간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을 제대로 지켜내지 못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아서 70년을 이방의 객이 되어 살았고, 징계의 시간이 끝나자 조국에 돌아와 성전을 재건하였습니다. 성전 재건운동에 앞장선 선지자들은 성전을 재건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라고 하나님의 약속을 말을 하면서 백성들을 독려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못 먹고 못 입으며 어려운 가운데 성전을 재건하고 제사도 드리고 절기도 잘 지켰습니다. 참으로 눈물겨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활은 여전히 빈곤하였고 계속하여 어려움만 가중되었을 뿐만 아니라 여전히 주권 없는 민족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있는 힘을 다하여서 성전은 지었지만 그들의 인생살이는 잘 풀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처음 성전 재건 후에 감사와 감격으로 제사를 드렸던 마음들이 점점 시들시들해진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를 드려본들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면서 제사장들도 타락하고 백성들도 타락하여 갔습니다. 그 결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성전 제사는 점점 형식화되어 갔고 심지어는 병든 것, 저는 것, 흠 있는 것들을 드리면서 희미하게 율법의 명맥만 유지하고 있었던 시대가 말라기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였습니다. 마치 오늘날 은혜의 불이 꺼져버린 심령을 가진 사람들과 똑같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셨다면 나를 축복하시고 고생을 시키지 말아야지. 살림살이 형편은 풀리지 않고 예수님 믿을 때나 안 믿을 때나 무엇이 다른가라는 원망이나 불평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신앙생활의 초점이 잘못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나 사랑을 항상 외형적 가치로 환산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실족의 길로 들어가는 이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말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는 사람은 십일조와 헌물을 온전하게 드려 하나님의 집에 창고를 채워보아 하나님을 시험하여 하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부어주실 것이고 황충을 막아주시고 과일들이 익기 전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그 땅이 아름다워짐으로 모든 이방인들이 너희를 복되다고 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복을 받기 위해서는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러면 오늘날 하나님께 드려질 온전한 십일조가 무엇일까요? 모세의 율법에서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레위 지파에게 십일조를 바쳤습니다. 레위 지파의 주요 임무는 제물 드리는 제사를 통하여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화목을 이루는 중재자의 일이었습니다. 이런 의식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히 계명대로 살지 못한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생명과 평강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레위 언약이라고 합니다. 말라기서 2장 4절에서 5절까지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너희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말라기서 2장 8절입니다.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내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받고 사는 길은 하나님이 제정하신 레위 언약 때문입니다. 그들이 모든 삶의 근간은 근면하고 부지런하고 선하게 살아야 복을 받는다가 아니라 레위인들이 성막 봉사를 온전하게 할 수 있도록 그들의 삶을 돌보며 율법에 정한 대로 온전한 제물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율법도 잘 지켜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결론은 그들을 스스로가 레위 언약을 깨뜨렸고 하나님의 말씀도 순종하지 않았기에 저주가 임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런 가운데 세상의 판도는 바뀌어져 로마가 세상을 지배하게 되었고 이스라엘은 다시 로마의 속국이 되어 여전히 소망이 없는 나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생각하였습니다. 우리 민족은 왜 하나님께 복을 받지 못하고 이런 고난을 계속 겪으며 살아야 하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깊이 연구하기 시작하였고 그 결과 온전한 십일조와 헌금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하여 복을 받지 못한다는 말씀을 발견하고 그때부터 온전한 십일조도 하고 모든 율법도 철저하게 지켜서 하나님께 복을 받자는 운동을 시작하였는데 그 주체 세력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복음서의 쟁점은 예수님과 바리새인 서기관들의 팽팽한 줄다리기 내용들입니다. 당시 성경 교사들이었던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기존의 율법을 어떻게 더 잘 지켜 행할 것인가를 연구하고 논문을 썼습니다. 그리고 그 논문이 공회에 받아들여지게 되면 합법화된 법이 되어서 그것을 백성들에게 지키며 살도록 요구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도 지키지 못하는 율법의 무거운 짐을 백성들에게는 요구하면서 너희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자들이라고 책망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5절에서 16절까지의 내용과 마태복음 23장 23절에서 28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그들은 텃밭에 가꾸는 향신료조차 십일조를 철저하게 계산하여서 흠이 없는 온전한 십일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율법에서 가장 중요하게 강조하고 있는 정의, 긍휼, 믿음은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율법대로 십일조는 잘하면서 더 중요한 정의, 긍휼, 믿음을 왜 버리고 사느냐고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너희가 아무리 십일조를 철저하게 구별하여 한다고 하더라도 마음은 하나님께 멀어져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온전한 십일조를 드릴 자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0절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율법 조항이 614가지라고 합니다. 여기에 10의 1조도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 대부분의 조항들을 잘 지켰다고 하더라도 한 가지만이라도 온전하게 지키지 못하면 실적 처리가 되어서 저주를 받는다는 말씀입니다. 십일조 한 가지 잘한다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너희와 맺은 언약을 완전하게 지킬 수 있으며 누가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모든 인생들은 율법의 저주 아래 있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긍휼을 베푸시는 사랑으로 이 저주의 사슬에 묶여있는 우리를 대신하여서 내 언약을 완전하게 지키시고 온전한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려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이 나타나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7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에 속한 한 제사장을 세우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든 율법대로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못하면 하나님께 저주를 받는데 이 저주를 예수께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온전한 십일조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대신 드려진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에서 말씀을 다 이룬 사건입니다. 이렇게 예수께서 믿는 자들의 십일조가 되셔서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되었는데 다시 율법을 따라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고 말한다면 이 사람은 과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율법을 따르는 사람일까요? 갈라디아서에서는 외형적으로 모양을 내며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말하는 자들을 성령을 따라 살지 않는 육체의 욕심을 이루는 자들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성도 자신이 성령을 따라 사는 거룩한 십일조이며 바로 산 제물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서 죄와 사망의 법인 율법에서 해방되어 생명의 성령의 법이 되신 그리스도 안에 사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교회를 위하여 또는 형제들을 위하여 자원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힘에 지나치도록 헌금하고 헌신한 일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우리들 자신들이 향기로운 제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희 교회도 십일조를 안 하기까지 꽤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지금도 교회 재정 상태가 열악한데 십일조를 하지 않으면 더욱 어려워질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말씀을 버리고 인간적인 계산으로 계속 살 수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판단과 행함의 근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이 분명하다면 어떠한 불이익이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버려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부드릴 말씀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실 것이라는 기대감을 아예 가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의 마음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기를 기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무슨 말을 하거나 무슨 봉사를 하거나 간에 성령이 주신 마음을 따라 성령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잃어버리지 말고 의무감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살아계시는 성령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서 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오늘 말씀에 이어서 좀 더 섬세하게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